인생은 타이밍이다. 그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 말은 모든 것에는 적절한 때가 있다, 그런 거죠. 너무 빨라도 안 되고 너무 늦어도 안 되고, 타이밍, 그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어떻게 보면 아주 낭패를 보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의 인생에만 그러냐? 우리 영적인 부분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특별히 기도해도 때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의 때를 아시고 기도의 때를 맞춰서 기도에 전념하신 예수님의 모습. 그러나 기도의 때에 기도하지 않고 끝까지 잠을 자는 제자들의 모습. 이 모습이 오늘 예수님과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우리가 기도를 참 많이 합니다. 우리가 왜 기도할까요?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에 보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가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것은 우리가 구하고 우리가 찾고 우리가 문을 두드리는 것, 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는 성경의 약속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기도해도 찾지 못하고, 기도해도 얻지 못하고, 기도해도 열리지 않는다. 그럼 누가 기도를 하겠어요? 그렇죠? 근데 성경은 약속하기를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다 해결된다. 이 분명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도해야 된다. 기도하면 우리의 문제들이 해결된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니까 힘들어도 어려워도 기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종종 보면 성경은 분명히 기도하면 얻는다 그랬는데, 기도하면 문제가 해결된다 그랬는데, 우리 생각해 보면 기도해도 안 되는데? 기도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데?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좀 있잖아요. 그죠? 왜 그럴까? 오늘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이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어떤 기도해야 되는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가? 그 답들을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기를 원했어요. 죽음을 앞두고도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죠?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하고는 조금도 아랑곳하지 않고 제자들은 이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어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잠들었다. 무감각한 제자들의 모습. 자, 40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심히 피곤함이라. 그들이 예수께 무엇으로 대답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성경은 우리에게 특별히 베드로 사도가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하는 사람들인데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 그 모습으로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든지 사단의 먹이가 될 수 있다. 그래서 깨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성도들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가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함께 기도하자 그렇게 부탁해도 기도하지 않고 무감각하고 잠만 자는 그런 모습들. 예수님께서 기도하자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제자들은 이런저런 이유를 가지고 핑계를 대고 있잖아요. 마가복음 14장 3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우리가 이 성경 구절을 종종 응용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잘 안 될 때 우리 마음은 간절합니다. 우리 마음은 누구보다도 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그런데 육신이 약해서 그렇게 핑계댈 때 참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대답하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제자들, 요 앞에 예수님이 왕이 되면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겠다고 서로 싸웠던 그 제자들의 모습, 그죠? 자기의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치열하게 싸우고 피곤하긴 뭐가 피곤해, 그렇잖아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는 피곤한 게 어디 있어요, 그죠? 베드로의 혈기 부리는 것 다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정작 기도할 때 기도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 자신의 일을 할 때는 피곤함을 알지 못해요. 자기의 이익 앞에서 아무도 피곤하다고 안 해요. 그런데 주님을 위해서 일할 때, 주님과 함께 기도하자고 할 때, 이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기도가 필요하니 우리 함께 기도하자. 그때는 육신의 피곤함을 이기지 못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누구보다도 예수님의 수제자로서 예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고자 하는 그 간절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 큰 소리 쳤잖아요. 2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그죠? 예수님, 다른 사람이 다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다 버리고 간다 할지라도 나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베드로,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그랬는데 그렇게 큰 소리 쳤던 베드로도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마가복음 14장 37절 같이 읽겠습니다. 돌아오사 제자들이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우리가 큰 소리 치는 거 중요하긴 해요. 그런데 큰 소리만 쳐서는 안 돼요. 큰 소리 쳤으면 거기에 대한 책임이 따라야 돼요. 그렇게 큰 소리 쳐놓고 예수님이 베드로야, 한 시간도 기도하지 못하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고난의 길을 가기 위해서 십자가 길을 묵묵히 걸어야 된 이 순간 제자들이 함께 기도해 주기를 원합니다. 베드로의 삶이 실패의 삶이었다는 것은 결국 뭐겠어요? 베드로가 뭐에 실패한 거예요? 기도에 실패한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왜 내가 실패하지? 왜 내가 이런 어려움 당하지? 왜 내가 이렇지? 왜 나는? 되돌아보면 가장 중요한 순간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의 실패 때문에 우리 앞에 실패가 다가오는 것 아닐까요? 베드로처럼.
기도에 실패를 하게 되면 사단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사단의 유혹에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사단은 언제나 조금만 틈만 있으면 그 틈바귀로 두려워해요. 우리가 깨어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피곤한 이유가 뭘까요? 주님을 섬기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피곤할까요? 그렇지 않잖아요. 다른 일에 다 힘을 쏟고 나니까 정작 예배 드릴 때 피곤하다는 거 아니겠어요? 정작 기도해야 될 때 피곤하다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육신의 연약함은 우리의 약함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강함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의 강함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하니까, 우리의 열정으로 하니까 다 지쳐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정작 주님 앞에 서야 될 때 우리는 전부 다 너무나 연약한 모습으로 다가오는 거죠. 자기 중심적인 기도, 세속적인 가치관에 따른 기도, 이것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여기에 모든 시간을 쏟고 여기에 모든 열정을 부르짖는데 결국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해요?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잖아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얻을 것이다. 이 모든 것이 뭐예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모든 것들은 세상 사람들이 다 필요하는 것. 사람들이 일상에서 필요한 것, 이거 하나님이 다 아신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 사람들처럼 그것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보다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 너가 기도하지 않은 그 모든 것 내가 너에게 더하여 주겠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피곤한 그런 모습이 우리 속에 있는가 그죠? 나를 위해서는 피곤한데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내가 피곤해 받는가 그잖아요. 제자들의 모습은 오늘 우리들의 모습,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예수님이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며 그때 이 제자들은 자기 어깨를 으쓱거리고 내가 예수의 제자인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가까운데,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 욕심을 채우는데 정신을 다 썼잖아요. 그래서 피곤한 것 아니겠어요? 우리가 고난 중에 기도할 때 대부분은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이 고난이 빨리 사라지게 해주세요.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이 고난을 빨리 벗어나게 해주세요. 이 고난이 빨리 사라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으셨다고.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견디게, 이기게. 하나님, 이 고난을 이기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고난 속에서 견디게 해주세요. 마태복음 14장, 마가복음 14장 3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4장 36절 시작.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인간적인 생각은 이거 좀 빨리 피했으면 좋겠다는 인간적인 생각. 그러나 기도하면서 주님은 어떻게 기도를 바꿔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랬어요. 어떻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내 육신과 내 욕심과 내 생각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은 어디 있습니까? 평상시 예수님의 기도하는 그 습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누가복음 22장 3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 갔더니. 종종 우리 목사들끼리 하는 말이 있어요. 새벽 기도만 없으면 목회 좀 하겠다. 새벽 기도만 없으면 목회 좀. 종종 이렇게 한의원 가서 이렇게 진맥을 하고 검사를 받을 때 한의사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새벽 기도 하지 마세요. 새벽 기도 때문에 목사님 몸 다 망가져요. 특별히 겨울에 교인들 새벽 기도 나오지 말라 그랬어요. 집에서 따뜻하게 있다가 찬바람 맞으면 특히 어르신들은 위험해요. 새벽 기도 하지 마세요. 몸에 안 좋아요. 물론 육체적으로는 몸에 안 좋을 수 있죠. 그리고 간에도 안 좋대문요. 이게 푹 자야 되는데 자다가 일어났고 새벽 기도 하다가 조금 피곤하다고 다시 잠들면 이게 아주 이 쥐약이래요. 이게 간에 가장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새벽 기도 도대체 누가 만들었어? 새벽 기도만 없으면 하겠는데. 근데 주님이 습관에 따라 새벽에 기도하셨더라.
뭐 주님이 한 번, 두 번 하고 이런 말씀 하셨을까요? 아니요. 고정적으로 하셨다. 습관에 따라. 한 번, 두 번 한다면 나 습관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적어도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해야 습관에 따라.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습관에 따라 새벽에 기도하러 가셨다. 기도하기 때문에, 늘 기도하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건 뭐겠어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쩌다 한번 기도하면 우리 욕심적인 기도만 하게 된다. 늘 기도하다 보면 그 기도가 어떻게 해요? 내 생각을 포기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쪽으로 바뀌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기도해서 승리하기를 원하면 한 번, 두 번 해서 기도에 승리할 수 없는 거예요. 꾸준하게. 어떤 습관보다도 우리가 기도하는 습관을 갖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성경을 읽는 습관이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주보에다가 매일 3장, 4장씩 조금씩 조금씩 읽으라고. 너무 욕심 부리지 마. 제가 새가족 성경 공부할 때도 늘 그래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말라고. 오늘 못했다 그럼 넘어가라고요. 신경 쓰지 말고 넘어가라고. 오늘 분량만 하라고. 내일 분량 밀린 거 그거 읽겠다고 하다가 아유 이거 언제 읽어, 다 포기해버려. 그러니까 밀린 거는 그냥 지나가라고. 어차피 또 돌아오니까 오늘 거만 하면 돼. 오늘 거만. 내일 거 미리 가지도 오지도 말고 오늘 거, 오늘 저녁에 못했다 그럼 넘어가고 내일 읽으면 된다고. 욕심 부리지 말고 하루에 3장 4장 읽다 보면 어떻게 해요? 1년이면 나도 모르게 성경 한 번 읽는 거예요. 성경 한 번. 그래서 우리 교역자들이 아침마다 찬송 한 장 불러요. 우리가 평상시에 잘 안 부른 찬송. 두 번 불러, 두 번. 처음에는 예전에는 세 번 부르다가 이렇게 세 번씩 부르니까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요즘은 이제 두 번씩만 불러, 두 번. 그리고 그 성경 읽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보면 요한계시록 왔네? 예. 지금 사무엘하 읽고 있잖아요. 그죠? 하다 보면 꾸준히 좀씩 좀씩 하다 보면 그런 거예요. 모든 게 다 그런 거예요. 한 번에 뭐 크게 하려고 한 방에 노리는 사람이 다 망가지는 거예요. 다 한 방에. 한 방에 되지 않는다고, 한 방에. 기도도 마찬가지겠죠. 예수님의 기도는 새벽 기도에 나와서 졸다가 돌아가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기도, 그거하고 다른 거죠. 예수님은 늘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는 시간으로 보냈다. 그래서 마가복음 1장 35절에 보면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매일 아침 최우선으로 기도하는 것. 아침에 일어나면 다른 것 하기 전에 기도부터 하는 것. 그래서 집에서 잘못하면 새벽기도 나오는 거죠. 물론 집이 머신 분들은 교회 나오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예배도 마찬가지고 기도도 마찬가지고, 내가 지금 이 기도하는 시간보다 다른 것 하면 훨씬 유익이다. 그럼 그거 하세요. 그죠? 내가 지금 예배 참석하는 것 이것보다 이거 하는 것이 훨씬 유익이다. 그럼 그거 하세요. 그러나 예배가 내게 우선이다. 그럼 예배 나오세요. 내가 이 시간에 다른 어떤 것 중요한 것보다도 예배 드리는 것이 내게 소중하다. 내가 세상에서 다른 어떤 것 하는 것보다도 기도하는 것, 이게 더 소중하다. 그걸 우리가 느껴야 되겠죠. 예수님은 첫 시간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했다고요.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습관에 따라. 그렇게 습관에 따라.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고난의 그 순간에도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 기도를 할 수 있었다. 기도의 목적은 뭐겠어요? 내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 그런데 이게 한 번, 두 번 기도해가지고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꾸준히 기도해야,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내 욕심을 내려놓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 기도가 나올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영적으로 소진되었을 때 기력을 회복시키는 것 그 이상이라고요. 그 이상이라고요. 세상의 모든 압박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예수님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언제나 기도부터 했다. 구약에서 기도를 가장 많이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모세라고. 모세. 중요한 순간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예수님이 40일 금식 기도한 것처럼 모세도 40일 금식합니다. 백성들이 원망할 때, 문제가 생겼을 때 모세는 가장 먼저 한 것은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을 또 인도한다고 그러죠.
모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건 뭐겠어요? 어쩌다 한 번 기도해가지고 도움을 받아서 그랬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순간에, 가장 적절한 순간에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느끼니까 그죠. 예수님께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겠다고 큰소리쳤던 제자들, 예수님의 표현대로 하면 한 시간도 너희가 기도하지 못하냐? 그 기도의 빈자리는 결국 두려움으로 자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두려움이 우리를 지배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세상의 것들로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할 때 드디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아까 읽었던 마가복음 14장 31절에 보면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베드로만 그랬던 게 아니에요. 베드로만. 베드로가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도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만의 고백이 아니에요. 모든 제자들이 다 그렇게 하겠다고 큰 소리 친 거예요. 그런데 정작 예수님 함께 기도하자는 이 말에는 아무도 동참하지 않은 거죠. 주님이 오늘 우리를 향해서 동일한 마음을 갖고 계신 것 아니겠어요? 그렇죠? 우리를 향해서 함께 기도하자. 그렇죠? 십자가를 바라보시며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하셨는데 제자들은 그 주님과 함께하는 한 시간도 함께 기도하지 못했다. 기도에는 타이밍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제 예수님의 기도가 끝나요. 예수님은 세 번이나 반복해 기도하심으로 영적 무장을 완비하시죠. 마가복음 14장 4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 번째 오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 되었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이제 제자들에게 이제 기도 때가 끝났다. 이제 고난의 때가 온다. 내가 이제 팔려갈 때가 온다. 기도할 때가 있고 팔려갈 때 있고 나는 이제 팔려간다.
주님은 은 30에 팔릴 걸 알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처절하게, 다른 성경에 표현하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듯 기도하셨다. 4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죠. 십자가 고난 앞둔 예수님과 제자들의 자세는 너무나 달라도 너무나 달랐어요. 기도의 때를 붙잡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그 고난의 길, 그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었지만 기도해야 될 순간에 기도하지 않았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버리고 뿔뿔이 다 흩어졌어요. 다른 사람이 다 주님을 부인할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그렇지 않겠습니다. 그 큰 소리 치던 제자들 다 어디 갔어요? 다 뿔뿔이 흩어졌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기도의 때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기도해야 될 순간 기도하신 예수님을 의연하게 고난을 맞이하지만 기도하는 순간에 잠을 잔 이 제자들은 다 도망갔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어요. 고난주간 새벽 기도하는 것 쉽지 않죠. 그러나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신 그 모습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좀 피곤한 것, 우리가 좀 힘든 것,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지키는 이유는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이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이걸 온몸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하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가 전통적으로 금요일날 금식하는 것도 뭐예요? 이 배고픔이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그죠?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모든 것에 때가 있다. 특별히 기도하는 것도 때가 있다. 기도로 승리하신 주님, 그 주님을 따라서 우리도 가장 중요한 순간에 기도로 준비하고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